진짜 너무 급하다. 이건 진짜 극하다. 이거는 너도 나 사랑할 수 있잖아.
네. 정말 극하면. 네.
반갑습니다. 예. <laughs> 개인적인 감정, 제, 제가 워낙 되게 이뻐하는 동생이고요. 진짜 친해요. 서로 가끔씩 전화도 하고. 근데 감정이 생긴다는 뭐 가능할 수도 있을 거라고 봅니다. 예. 어떤 이제 상황 따라 달라지는 게 이제 사람 마음이고요. 예. 극한 상황이 오면은 둘이 정말 진짜 너무 급하다.
정,
이건 진짜 극하다. 이거는 너도 나 사랑할 수 있잖아.
네. 정말 극하면.
나도 정말 정말 만약에 그러면 안 되겠지만 진짜 봉선이밖에 없으면 여자가 너밖에 없는데 그럼 잘해야지.
예. 저도요.
그럼.
네.
이상형으로 따지자면 뭐 저도 지금 개인적인 이상형이 있기 때문에 저는 키 좀 작고요, 봉선 씨처럼.
음.
그리고 좀 여자는 너무 마른 건 저는 좀 별로라고 생각해서 구체적으로 따지면 좀 너무 이렇게 있, 있는 건 아닌데 그래도 어느 정도 지방도 있고요.
저 좋아하세요? 뭐야, 지금 여기서 고백하시는 거예요?
근데 외모는 성격이 확, 확실히 틀리지 너랑은. 근데 확실히 틀린데 좀 귀엽고 아담한 스타일 좀 좋아합니다.
저는 정말로, 아, 어, 이거 물어볼 때마다 좀 그런데, 저는 정말로 저랑 같이 수다 떨 수 있는 사람, 코드 잘 맞고 제 친구 같은 그런 사람이 이상형이에요.
음. 음.
물론 외모를 안 보는 건 아니에요.
음.
이왕이면 송승헌 씨처럼 <laughs> 생겼으면 좋겠다라고 평소에 생각을 했었어요. 예.
그럼요. 저도 예전에는 전지현 씨 많이 좋아했어요. 그래서 예, 다 이게 깨달, 깨닫게 돼요.
예.